어허, AI에게 원하는 답변 정말 똑똑하게 얻어내는 비결이 뭘까요? 혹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냥 명령어만 막 나열하는 걸 넘어서요. 효과적인 프롬프트를 어떻게 설계하는지 그 섬세한 기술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프롬프트진 채널의 최신 영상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AI와 소통하는 수준을 한 단계 네, 확 끌어올릴 핵심들을 좀 파헤쳐 보죠.
네, 좋습니다. 뭐든 기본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하죠. 좋은 프롬프트라는 게 그냥 이거 해줘 하는 지시만 던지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단순히 지시만 하는 게 아니라.
네, 맥락, 그러니까 context죠. 그리고 input 데이터, 입력 데이터, 또 원하는 결과물의 형태, output instruction, 이 네 가지 요소를 잘 고려해야 합니다. 이게 하나의 조합인 거죠.
아, 그 네 가지 요소, 그거 어디서 봤는데 인턴한테 일 시킬 때 배경 설명 충분히 해줘야 결과 잘 나오는 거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딱 그 비유가 적절합니다.
그냥 이거 해줘라는 지시만으로는 부족하고 이게 어떤 배경에서 필요한 건지, 뭐 참고할 자료는 뭔지, 또 결과는 어떤 모양으로 받고 싶은지 이걸 명확히 해야 한다는 거군요. 어휴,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겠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 소스 1에서 보여주듯이 이 요소들을 어떻게 엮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의 깊이가 정말 달라져요. 예를 들어 그냥 2024년 OpenAI 발표 내용 요약해줘 보다는
어, 좀 더 구체적으로요.
그렇죠. 나는 AI 뉴스 전문 PD인데 요즘 트렌드를 다룰 거거든. 이게 맥락이죠. 근데 2024년 OpenAI 발표 내용을 여기 이 스크린샷, 입력 데이터, 스타일처럼 뉴스 대본 형식으로 좀 정리해 줄래? 이렇게 말할 때 훨씬, 훨씬 쓸모 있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와, 맥락의 힘이 확 느껴지네요. 근데요, 그 소스 4를 보니까 단순히 프롬프트 문장 자체를 잘 쓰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이걸 넘어서 context engineering이라는 좀 더 큰 그림을 얘기하던데요. 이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 건가요?
아, 네. 안드레이 카파시가 강조했던 부분이죠. Context engineering은 프롬프트 자체를 훨씬 넘어섭니다. AI가 작업을 하는데 필요한 주변 정보들 있잖아요. 관련 문서 전체라던가 아니면 이전에 나눴던 대화 기록 전체, 심지어 얘가 사용할 수 있는 외부 도구 목록까지. 이런 모든 정보들을 최적으로 구성하고 제공하는 것. 말 그대로 AI가 일할 환경을 설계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환경 설계라 훨씬 포괄적인 개념이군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AI가 가끔 사실과 다른 정보를 막 만들어내잖아요. 그걸 환각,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데 그런 현상을 줄이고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데 이게 아주 필수적입니다.
아, 네네. 그렇군요. 환경까지 생각해야 한다니.
그럼 AI를 대하는 태도도 중요할까요? 소스 5를 보니까 좀 놀랬는데 AI한테 공손하게 말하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아니, 기계한테 예의를 차린다니 좀 의외잖아요.
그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죠. 저도 그거 보고 좀 놀랐는데요. 와세다 대학 연구 같은 걸 보면 소스 5에 나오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진짜요?
네, 너무 막 무례하게 하거나 명령조로 빨리 내놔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적절한 수준의 공손함, 그러니까 mid-level politeness라고 하죠. 이걸 보일 때 답변의 질이 더 좋아지고 오류도 줄어드는 경향이 나타났어요.
허허, 예를 들면요?
뭐 벚꽃 축제 정보 빨리 내놔 이러는 것보다 저기 죄송하지만 벚꽃 축제 정보를 좀 알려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요청하는 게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아하, 그게 AI가 워낙 방대한 인간 언어 데이터를 학습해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랄까, 긍정적이고 존중하는 표현에 더 잘 반응하는 일종의 미러링 효과 같은 거요. 그렇다고 AI가 진짜 기분을 느끼는 건 아닐 텐데 참 신기하네요. 우리가 AI를 대하는 방식이 AI의 반응을 미묘하게 바꿀 수도 있다는 거니까요.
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투뿐만 아니라 AI가 좀 더 복잡한 문제를 생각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게 바로 생각의 사슬, Chain of Thought, 줄여서 COT 기법입니다.
아, COT 들어봤습니다.
네, 프롬프트에다가 단계별로 차근차근 생각해보자, Let's think step by step 이런 문구를 추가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AI가 문제 해결 과정을 스스로 설명하게 유도해서 추론 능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COT 기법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혹시 여기에도 뭐 한계나 주의할 점 같은 건 없을까요? 모든 상황에 다 맞는 만능 열쇠는 아닐 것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COT가 항상 정답은 아니에요. 그 소스3 연구를 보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안면 인식처럼 아주 직관적으로 패턴을 파악해야 하거나 말로는 설명하기 좀 어려운 암묵적인 지식을 다루는 작업 있잖아요.
네네.
이런 데서는 오히려 COT가 성능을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단계별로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게 오히려 방해가 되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통계적으로 자주 등장하면서 영향력이 큰 단어들인데 이런 걸 찾아서 활용하는 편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뭐 집점수 분석 기반이라고도 하고요.
와. 결국 좋은 프롬프트라는 게 그냥 멋진 문장 하나 뚝딱 만드는 게 아니라 그 기본 요소들을 충실하게 챙기고 배경 정보도 풍부하게 제공하고 context engineering, 상황에 맞게 말투도 조절하고 또 COT 같은 고급 기법들도 현명하게 골라 쓰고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하듯이 이 모든 걸 잘 조율하는 과정이군요.
맞습니다. AI의 잠재력을 진짜 제대로 끌어내려면 그냥 단편적으로 질문만 툭툭 던지는 걸 넘어서야 해요.
요청을 잘 구조화하고 필요한 정보는 충분히 주고 context engineering, 또 적절한 소통 방식, 공손함을 사용하고 때로는 고급 전략, CoT 같은 또 구사하는 그런 입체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프롬프트 하나를 넘어서 AI의 작업 환경 전체를 디자인하는 방향으로 점점 나아가고 있는 거죠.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AI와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방식은 정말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프롬프트 하나하나가 AI의 능력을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되네요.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가 AI에게 더 효과적으로 말하기 위해 고민하는 이 방식들이요, 결국 우리 인간들 사이의 소통 방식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 질문이 여러분의 생각을 조금 더 깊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